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현재분사와 과거분사 3편을 알아보겠는데요. 지난 시간까지는 그 명사 수식하는 경우를 알아봤는데 오늘은 이제 보어 역할하는 경우 알아보겠습니다. 자, 보어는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주격 보어와 목적어를 보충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가 있죠. 오늘은 주격 보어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현재 분사, 과거 분사가 있는데 현재 분사는 주어를 설명하는데 주어와 주격 보어 관계가 능동 관계예요. 그래서 뭐뭐 하는 이렇게 능동적으로 하는 이런 상황이고요. 과거 분사는 주어와 주격 보어 관계가 수동 관계예요. 그래서 주어가 이렇게 당하는 입장이죠. 자, 첫 번째 볼까요? 현재 분사가 주격 보어인 경우 그녀의 퍼포먼스, 그녀의 공연은 보였다. 어떻게? 아주 놀라워 보였다. 이렇게 사람들을 놀랍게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공연이 놀랍게 하는 이런 능동 관계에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면 the project, 그 프로젝트는 뭐뭐처럼 보인다. completed. 그래서 이게 완료된, 완성된 이런 뜻이죠. 그래서 프로젝트 입장에서는 완료됨을 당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게 수동 관계가 되겠죠.